짜잔! 네, SNAPRIDE 투어 날입니다. 알파벳이 잘못됐어요. <laughs>
자전거 먼저 실을게요 그냥. 가자. 안녕, 갔다. 안녕히 계세요.
출발해볼게요. <laughs> 같이 가요.
이쪽으로 돌아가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왜 뛰고 계신가요?
아, 저긴 전 싸러 갑니다.
<laughs> 네, 같이 가요.
하지만 저는 여기서 쌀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요.
샤워장도 있네.
화장실이 보입니다. 오, 갑자기 세상이 환해졌어요? 행복은 이런 거죠.
행복은 싸는 거죠.
<laughs> 짜잔! 오늘 국토 정중앙 여행이에요. 별마로 비와가지고 변경됐어요. <laughs>
깜짝이야.
갑자기 보여주는.
안 온 사람.
본인이랑 친한 사람이 지금 없다.
20명 맞는데? 맞는데.
나 안 왔나 보다.
출발!
바로 워밍업이지. 워밍업은 uphill로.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지금 시작한 지 5분 됐는데.
라이딩 중간.
<laughs> 오늘 엄마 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
<laughs> 재밌는 여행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오늘
길 잘못 들었대요, 또. <laughs> 벌써 세 번째 길 잘못 들었어요.
아, gravel이야, gravel.
짜잔! 안녕하세요, 쏘마입니다. 한 바퀴 돌았고 이제 라이딩 시작했어요. 약간 코스를 헷갈려가지고 지금 다들 이제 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이딩 시작! <laughs>
아, 힘들어요.
첫 인사말이 힘들어요.
아까도 힘들었고 지금도 힘들고 나중에도 힘들 거예요.
네, 앞에는 엠스터 두 분입니다. 역시 선둔가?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가세요?
오늘 양구 옛길 가요.
양구의 길 맞아요? 정확하게 알고 계신 거 맞나요? 미치시잖아요.
<laughs> 어디 가세요, 그러면?
저도 몰라요.
<laughs> 역시.
여기 동장님을 따라가고 있어요.
아, 그냥 줄 서고 보고 가는 거야.
이분만 따라가면 돼요.
그냥 줄 서놓고
근데 이분 따라가다가 아까 한 세 번 길 잘못 들었는데.
원래 다 그런 거요. 인생이 그렇게 팍팍하지 않아.
매운 매운 매운맛.
안녕하세요. 손을 못 놔.
<laughs> 오늘 어때요?
손을 못 놔요. 평지 계속 이렇게 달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uphill 싫어요.
하지만 오늘 코스에도 uphill이 있어요.
생각을 비운다. 영혼은 서울에 있어요. <laughs> 열심히 달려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게스트로 오신 Uphill인가봐요.
아이칸입니다.
댄싱 하시네요? <laughs> 살짝 약 uphill입니다. 오늘 코스 어때요?
아직 모르겠어요.
네. <laughs> 아직 15km밖에 안 탔거든요. <laughs>
70km 더 타야 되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네, 재밌게 타봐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똥을 4번 싸서 더 이상 안 싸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싸면은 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오빠 그거 너무 같잖아.
여러분, 치즈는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걸리면 바로 병원으로 가세요. 저는 안 걸렸어요. <laughs> 고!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 말이 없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뭐래.
저 엄청난 부담감.
아, 여기까지 왜 그래요?
야, 인기쟁이네요.
내가 왜 주인공이에요?
네. 오늘 당근룩이라서 별명 닉네임 당근으로 해드릴까요? 당근남.
어차피 내 맘대로 안 되잖아.
난 얼굴이 당근인데?
무슨 맛?
이런 맛이군요, 파워젤. 당이 올라가는 게 느껴지네요.
언니 뭐 드시는 거예요?
돼지요. 맛있지? 근데 비싸.
얼마예요?
한 시간 뒤에 똥으로 나올 겁니다.
뭘 그렇게 열심히 찍고 계세요?
좋은데?
나 먹는 거.
캠핑 유튜버, 먹방 유튜버십니다.
아, 유튜브 종목 바꾸려고요.
뭘로요?
생각 중이에요.
<laughs> 먹방 어때요, 먹방?
아, 내가 많이 못 먹어.
방금 너무 잘 드시던데.
아니, 많이 못 먹어.
<laughs> 많이.
많이.
아.
맛있게 드시는 걸로.
맛있게도 잘 안 먹어.
아, 그래요?
요새 좀 그래.
그럼 뭐예요?
그러니까 먹방 안 될 것 같아. 이것저것 다 할까 하고.
그럼 그냥 캠핑으로 가는 걸로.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첫 번째 uphill 올랐어요. 이제 uphill 4개 남았어요. 안녕. 두 번째 고개 넘었어요. 이번 고개 너무 힘들었어요. 다음 고개는 천천히 갈 거예요. 두 번째 너무 힘들었어. 출발! 라이딩 순간! <laughs> Go!
'Cause I still need you. This is about feelings that come to the back. 'Cause I still need you. I still need you. I've been wondering what this is about feelings that come to the back. 'Cause I still need you. I still need you.
아, 드디어.
짜란! 세 번째 고개 올라왔어요. <laughs> 짜란! 안녕! 마지막 고개까지 다 올라왔어요. 오늘 콤 4개. <laughs> 빈집털이 성공! <laughs> 4개요.
콩 몇 개 먹었어? 야, 쩐다.
다 먹었다고?
쩡이다.
영혼 있어요?
응.
따단!
따단!
<laughs> 따단!
따단! 너도 해야지.
라이딩 포기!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요, 옛날 춘천 라이딩의 추억이 되살아나네요. 쿤형 보고 싶습니다.
쿤 오빠 보고 싶어요.
주령 안 나. <laughs> 안 나와, 더 들어와야 돼.
오늘 어떠셨나요, 벙짱님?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영혼 있어요?
아, 속도가 너무 늦어가지고 아주 재밌었어요.
10km가 아쉽네요.
맞아요.
네, 이 정도라면 에베레스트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laughs> 저희 <laughs> 가면 올라가다가 꺼졌어요.
가민이 꺼졌어요.
따단! 라이딩 끝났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라이딩 끝! <laughs> 안녕. 이제 집 가요. <laughs>
이제 똥 싸러 가요.